안녕하십니까. 월가탑 부동산의 공동화 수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경북 칠곡군 기산면 영리 위치한 대지 사백팔십일 평, 건평 백사십칠 평인 공장창고 매매입니다. 매매가는 십이억입니다. 동영상 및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물건은 왜관 톨게이트에서 약 십이 분이 소요가 되고 왕복 이 차선을 접하고 있어 도로 접근성이 좋고 대형차 진입이 가능합니다. 공장 전경입니다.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및 제조업소로 허가가 나 있으며 오수 처리량이 하루 삼 톤으로 식품 제조업도 가능합니다. 계획관리지역이 있어 앞마당이 넓고 많은 물건 적재가 가능합니다. 가설 건축물입니다. 공장 옆 공간입니다. 공장 입구가 가로폭이 약 삼 점 팔 미터, 세로폭이 약 삼 점 팔 미터이고 이개소가 설치되어 있어 공간을 분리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맨 끝에 가설 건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가설 건축물입니다. 가설 건축물 내부입니다. 공장 내부입니다. 공장 공간 관련 가로폭이 약 십오 점 이 미터, 세로폭이 약 삼십일 점 육 미터, 높이가 약 팔 점 삼 미터이고 천장에 엘이디 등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를 아끼실 수 있습니다. 사무실 내부입니다. 화장실 내부입니다. 잠시 동영상을 멈추시고 공장 사양을 보시기 바랍니다. 공장 내부 동영상입니다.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